안녕하세요. 김대영의 혈액사랑 이대서울병원 혈액종양내과 김대영 교수입니다. 오늘은 급성백혈병 환자분들께서 입원 도중 식사와 간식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주제는 제가 굉장히 고민을 하던 주제입니다. 병원마다 환자분들을 교육하는 내용이 다 다르고 또 제한해야 되는 내용들, 또 권장하는 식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의사 선생님들마다 방침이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어떠한 내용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려도 여러분들께서 그거에 대해서 받아들이실 때, 어, 내가 그 치료받는 병원의 방침과 다른데, 내 의사 선생님 얘기하는 다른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참고만 하시고 실제 여러분들의 치료 도중에 식사와 간식에 대해서는 반드시 담당 병원의 방침과 의사 선생님의 추천을 따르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많은 환자분들과 가족들이 이 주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가급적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포인트들을 위주로 해서 자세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입원 도중에 식사 간식이라는 것에 대해서 먼저 주목을 하십시오. 입원 중에 하고 퇴원 이후는 분명히 다릅니다. 우리가 입원 도중에 식사와 간식을 제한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첫 번째는 면역력이 저하되어 있다. 원래 급성백혈병이라는 병이 처음 진단됐을 때는 백혈구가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특히 호중구가 떨어진 상태에서 발병하는 경우가 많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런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여러 가지 음식이나 간식을 통해서 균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올 위험성이 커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한 고려가 첫 번째 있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항암 치료를 받는 기간 동안에 여러 가지 항암제나 약제들에 의해서 구역질, 즉 메스꺼움, 그리고 구토, 이런 것들이 항상 동반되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항암 치료의 효과에 의해서 입안이 헐고 장이 허는 것 때문에 설사도 하고 식사도 잘 못하고 그래서 영양이 항상 부족한 상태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을 보면은 처음에는 여러 가지 수액 치료를 받으면서 몸이 부어 있다가 퇴원하실 때 되면은 본인의 평상시 체중보다 삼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줄은 거를 흔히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입원하시는 기간 동안에 이러한 여러 가지 요소에 의해서 영양결핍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체중이 감소하게 되는데, 이러한 것들을 잘 관리하는 것이 실제 환자의 치료에도 중요하고 여러분의 건강 상태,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치료가 다 끝난 이후의 건강 상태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기 때문에 잘 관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말씀드릴 것은 식사입니다. 급성백혈병 환자분들은 대부분 입원 기간 동안에 저균식이라는 걸 먹습니다. 이 저균식은요, 멸균이 아닙니다. 균을 우리가 일상적으로 먹는 음식에서 조금 균 자체를 줄여놓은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음식이 익혀서 나오고요. 병원에 따라서는 김치도 볶아서 나오거나 아니면 한번 쪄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균식이라는 음식을 꼭 드셔야 되는 음식인데 실제로 먹어보면 굉장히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환자분들이 이 저균식을 먹기를 굉장히 꺼려 하시는데, 사실 이 저균식을 먹는 목적과 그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아시면 이 저균식을 섭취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저균식이 맛이 없으면 어떻게 드셔야 되느냐? 사실 이거는 어디에도 없는 내용인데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쪄서 나오고 음식이 익혀 나오기 때문에 좀 생기가 없어요. 그래서 맛이 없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이 소금기, 간이 우리의 입맛에 잘 안 맞습니다. 더군다나 이 항암 치료하시는 기간 동안에는 항상 약제에 의해서 메스껍고 토하는 증상들이 같이 동반됩니다. 맛도 없는 음식을 메스껍고 토하는 상태에서 먹으려니까 더 맛이 없죠. 그래서 이때는 저는 최소한 소금 간이라도 맞춰서 드실 거를 권유드립니다. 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 평소에 덜 짜게 드시고 싱겁게 드시라고 많이 교육을 받죠. 그거는 여러분이 댁에 가셨을 때 그렇게 하시고요. 입원해서 치료하시는 동안 동안에는 식사를 잘 하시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소금 간을 조금 맞춰서 드시는 게 좋은데, 만약 여러분들의 식사가 너무 싱겁게 나온다, 또 맛이 없다 이럴 때는 간장을 준비하셔서 조그만 종지에다가 덜어놓고 이 간장에다가 음식을 조금씩 찍어서 약간 간간하게 해서 드셔보세요. 그게 여러분의 입맛에 조금 맞고 식사하시는데 도움이 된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드시는 거를 허용합니다. 또 음식이 간을 주지 않으면은 맛이 없는데 대체로 우리가 그 대신 할 수 있는 게 식초를 사용할 수 있어요. 조금 새콤하게 먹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식초를 약간 뿌려서 드시거나, 그래서 소금간이 없다면은 식초를 좀 뿌려서 약간 새콤하게 먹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간을 맞춰 드시는 것과 식초를 쳐서 드시는 거는 항암치료 도중에 구역질이 나고 구토가 날 때에 식사를 좀 더 잘하게 만들고 또 음식을 메스껍지 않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뒤에 제가 구역질과 구토 관리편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보통 메스껍고 토하는 증상이 있을 때는 대부분 음식을 좀 차게 해서 드시는 게 덜 메스꺼워요. 그래서 따뜻한 음식, 냄새가 강한 음식을 피하시고 되도록 식혀서 차게 드시는 게 조금 덜 메스껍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사식에 대해서 궁금해하세요. 외부에서 들여온 음식을 먹을 수 있느냐? 이것도 병원에 따라 담당 선생님에 따라 방침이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반드시 각 병원의 영양팀과 영양사 선생님 그리고 담당 선생님의 의견을 꼭 존중해서 따라가시되, 저는 개인적으로 제 환자들에게 사식을 허용하는데 어떤 경우에만 할 수 있냐면은, 첫 번째는 레토르트 식품이라고 있죠. 완전히 멸균 처리돼서 밀봉된 그런 상태의 음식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가져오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집밥. 이때 집밥을 가져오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은 음식을 팔팔 끓이거나 전자레인지에 뜨겁게 돌려서 그 안에 있을 수 있는 균을 모두 다 죽인 다음에 뜨거운 물에, 팔팔 끓는 물에다가 이런 멸균 밀폐용기를 소독을 해서 한 번 드실 수 있는 정도의 일회용 용량을 포장한 이후에 그 다음에 꼭 닫아서 바로 그날 가져오셔서 그날 드시고 남기지 말고 남은 거는 버려야 됩니다. 이 음식이 남았다고 해서 이걸 냉장고에다가 넣어서 보관하시게 되면은 결국 한번 균이 들어갔다가 오염이 된 상태에서 이게 이 안에서 세균이 증식할 수 있기 때문에 집밥을 가져와서 드시는 경우에는 반드시 이 원칙을 지키셔야 되고요. 식당 음식, 사실 이 병원밥이 맛이 없으니까 식당 음식을 사서 드시겠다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시-, 개인적으로 식당 음식은 권하진 않습니다. 이거는 그 식당에서 어떻게 조리했는지, 얼마나 깨끗하게 조리했는지 우리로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식당 음식은 대부분 대량으로 포장이 돼서 포장된 상태에서 가져와서 보관을 해서 먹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안에서 균이 자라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당 음식은 권하지는 않는데요. 대신 믿을 수 있는 식당에서 소량으로 포장된 것을 그날 바로 가져오셔서 드시기 전에 반드시 전자레인지나 냄비에 한번 뜨겁게 데운 다음에 바로 섭취하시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허용은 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병원에 따라서, 담당 선생님에 따라서 방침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꼭 상의를 하고 결정하세요. 간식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간식은 뭘 먹어도 되느냐, 뭘 먹으면 안 되느냐 굉장히 얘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오늘 다 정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빵은 먹어도 되느냐, 과자는 먹어도 되느냐, 뭐 케이크는 먹어도 되느냐, 유제품은 먹어도 되느냐. 우리 환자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것도 병원에 따라서 그래서 방침이 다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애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어떤 음식은 되고 어떤 음식은 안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준을 세우려면은 만약에 그런 음식들을 실제로 먹어보던지 아니면 환자를 대상으로 뭐 임상 연구를 하던지 그래서 결론이 나야 되는데, 이런 계통의 내용들은 임상 연구를 할 수도 없고, 그리고 실제 환자한테 먹어보고 괜찮은지를 테스트해 볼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개인적으로는 이 정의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각 병원의 영양팀, 영양사님들과 병동에서 환자분 치료를 담당하시는 간호사님들이 의논을 해서 결정을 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잘 듣고 거기에 따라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환자분들을 좀 편안하게 해드리는 입장이긴 합니다. 그래서 간식도 어느 정도는 허용을 하는데, 시제품 빵은 유통기한 안에서는 드셔도 되고요. 과자도 어느 정도는 드셔도 됩니다. 근데 이 과자 중에서 특정 과자는 이 과자를 드시고 난 다음에 그 과자 표면에 곰팡이가 묻어 있을 수 있어서 그게 해롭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치료하시는 과정에서 곰팡이 관련 피검사를 하는데 그 곰팡이에 대한 피검사 결과가 조금 안 좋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케이크 드셔도 되지만 케이크는 굉장히 상하기 쉬운 음식이죠. 그래서 대부분 이런 음식은 피하시라고 권유드리고 싶고요. 유제품도 드셔도 되는데, 이 유제품도 역시 상하기 쉬운 음식이고, 또 이렇게 장이 설사에 의해서 이 벽이 많이 망가져 있는 그런 상태에서는 유제품을 드시면은 또 장이 민감하신 분들은 설사를 하거나 복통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유제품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과일, 채소, 음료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은, 과일은 껍질이 있는 과일은 깨끗하게 흐르는 물에 씻으셔서 껍질을 까서 그 자리에서 바로 섭취하시는 건 가능합니다. 사과, 배 이런 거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껍질이 없거나 무른 과일은 드실 때 조심해서 드셔야 하고, 특히 면역 수치가 낮은, 호중구가 낮은 상태에서는 피하시는 게 좋은데, 딸기라든지 바나나라든지 이렇게 껍질이 얇거나 무른 과일은 드시면은 혹시 그 안에 균이 침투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신중하게 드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입원하시는 기간에 이 채소 찾는 분들 참 많아요. 신선한 채소를 먹어서 어떻게든 입맛을 살리고 싶은데 이 채소도 제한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은 특히 상추라든지 이런 엽채소류는 깨끗하게 씻어서 한 장 한 장 정성스레 씻어서 드시면은 괜찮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깨끗하게 씻었는지 사실은 확신을 할 수가 없고, 또 그 안에 혹시 균이 숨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병원에서는 급성백혈병 환자가 항암 치료하시는 기간 동안에는 이런 엽채소는 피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과일을 정 드시고 싶은 분들은 그래서 과일 통조림을 드시면 좋아요. 과일 통조림은 달달하기도 하고 부드럽기도 하고 잘 넘어갑니다. 그래서 항암 치료하시는 기간 동안에 메스꺼워서 음식 잘 못 드시는 분들 과일 통조림 드시면 참 좋아요. 대표적으로 황도라든지 포도라든지 이렇게 좀 말캉말캉하고 넘기기 쉬운 것들이 드시기에 좋고 또 영양 섭취에도 도움이 됩니다. 음료는요, 뭐 커피 이런 거 상관은 없습니다. 커피 먹으면 나쁘냐고 질문 많이 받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두 잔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과일 주스 중에서는 어떤 종류든 상관은 없어요. 생즙을 착즙을 해서 그 자리에서 드시는 거는 좀 피하시고요. 시판되어 있는 과일 주스를 바로 따서 한 번 드실 수 있는 정도로 포장된 것들을 따서 바로 드시는 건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 과일 주스 중에서 간혹 오렌지 주스는 이 항암 치료하시는 기간 동안에 이 위 점막이 많이 손상돼 있기 때문에 오렌지 주스의 강한 산성 성분이 위 점막을 손상시켜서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렌지 주스보다는 조금 산성도가 덜한 사과 주스나 포도 주스가 낫습니다.
생수, 이거 드셔도 됩니다. 생수가 사실 제일 안전합니다. 오백 씨씨짜리 가장 작게 포장되어 있는 생수를 그때그때 드시고는 남은 거는 보관하지 말고 버리세요. 정수기물, 이것도 병원마다 참 제한이 많습니다. 어떤 분은 된다고 그러고 어떤 분은 안 된다고 그러고, 정수기물에 대해서는 해당 병원의 방침을 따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명드릴 것도 많고 사실 얘기할 것도 많은 부분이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도 그래도 궁금하신 부분이 많을 거예요. 이 식사야 간식에 대해서는 사실 정답이 없습니다. 제가 오늘 이걸 정리를 안 해드리는 이유도 이 방대한 내용을 정리해도 여러분들이 또 궁금증을 가지고 또 물어보셔요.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대강의 원칙이다, 대강의 어떤 제 나름대로의 기준을 설명드린 것 뿐이고요. 반드시 여러분 치료에 대해서는 여러분 병원의 담당 선생님, 담당 영양사님, 담당 간호사님께 문의하셔서 그 방침을 꼭 지켜주시고 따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혈액질환으로 투병하시는 저희 환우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